찬스입니다. 동시를 거꾸로 실현하는 그런 찬스가 아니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찬스. 기다리세요.
아주 센스 있으신 젊은이의 고민에 대한 정곡을 찌르는 대답이신 것 같습니다.
여기요. 여기요, 질문 있습니다.
네, 우리 남성분 질문 받아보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시장님께서 얼만큼 서울을 사랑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.
뭐가 훅 오는데요? 네, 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. 제 딸아이가 졸업식을 할 때도 비상근무 때문에 시청 안에 있었고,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가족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오늘 여기서 우리 총수님.
시장님, 질문 있습니다. 질문 있는데요.
네, 우리 거기 여성분.
광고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경이라고 합니다. 4년 전에 제 생애 첫 투표를 시장님께 드렸는데요. 요즘 보면 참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제가요?
이런 시장님의 가식적인 모습들 이제 보기 지긋지긋합니다. 이런 식으로 자꾸 하시면 어떤 선거든지 이길 수 없습니다, 시장님.
<laughs> 그러면 제가 어떻게